어른이 없는데 제가 가장 큰 어른이잖아요, 집에서는. 그래서 그 빈자리를 제가 막 채워나가면서, 아, 내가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하지? 내가 부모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말씀의 산을 넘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그렇게 많이 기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제발 넘게 해달라. 이 말씀을 믿음으로 내가 살아낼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꼭 이 말씀을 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집안의 그런 경제적인 사정에도 제가 많이 관여를 했고 기여도 많이 했어요. 근데 어린 나이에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성숙하지 못한 상태에서 뭔가 내 친구들은 자기들이 갖고 싶은 걸 사는데 저는 제가 갖고 싶은 걸 못 사는 게 너무 억울했어요. 나도 가방 사고 싶고 신발 사고 싶고 옷 사고 싶은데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집안에 필요한 것들을 사는 게 그렇게 억울했어요. 그리고 사실 뭐 필요한 것들도 사긴 했지만 그렇게 마이너스 된 부분들도 제가 많이 채우기도 했고 그렇게 형편이 조금 조금씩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근데 우리 집은 좋아지긴 하지만 뭔가 저 마음속으로는 한없이 계속 그런 결핍들이 조금 조금씩 종 긁듯이 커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20대를 보내고 나서 30대 초반대쯤에 이 말씀을 넘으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간 내가 부모님 대신해서 역할을 했었던 것도 있었고 뭔가 그 나이에 젊음을 다 갈아 넣어서 뭔가 집안을 일으켰었던 그런 보상을 못 받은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넘지? 하나님 어떡할까요? 저 이 말씀 넘고 싶은데 제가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정말 막 말씀 붙잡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보라야, 돈이 너한테 그렇게 중요하니? 내가 너한테 선택지 두 개 줄게. 부모님을 선택할래? 너는 돈을 선택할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질문을 받고 제 손에 이렇게 적어봤어요. 부모님, 돈. 바꿀 수 있을까? 없겠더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귀중한 것들을 놓치고 왜 그런 존재를 보지 못하고 이건 쓰면 없어지는 것들이고 또 열심히 일하면 또 생기는 것들인데 저희 부모님은 어떤 걸로도 다 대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내가 너무 어리석게 이런 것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이런 것 때문에 <laughs> 그렇게 목사님들을 찾아다니면서 투정 부리고 그랬었구나. 그러면서 그때부터 부모님을 다시 보기 시작을 했어요. 부모님은 어떤 존재이지? 부모님은 어떠한 사람들일까? 나에게는 부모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들도 하나의 사람이고 처음 살아보는 시간이실 텐데 힘드셨겠다. 많이 어려우셨겠다. 그 부모님의 뒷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부모님의 앞모습만 봤죠. 그냥 열심히 일하시고 집에 와서 피곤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밥 차려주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 그럼에도 부재일 때는 그런 결핍들, 이런 것들만 봤었는데 제가 밖에 나와서 사회생활하면서 일을 하고 돈을 벌어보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 나는 그래도 하고 싶은 일을 해서 너무 다행인데 우리 엄마는 그게 아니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의 신발을 어느 날 봤는데 엄마가 제가 버리려고 쓰레기통에 넣어놨었던 그 신발을 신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그랬어요. 엄마, 이거 내가 버리려고 했었던 거야. 왜 신어? 이랬더니 아직 멀쩡한데 왜? 이러면서 엄마랑 어울리지도 않는 그 신발을 신고 나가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신발 보니까 그냥 제가 신고 싶은 신발을 신고 있더라고요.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아, 진짜 마음을 고쳐먹어야겠다. 그냥 내가 원하는 부모님을 만들지 말고 그냥 아, 부모님 그 자체, 부모님의 삶 자체를 바라봐야겠다 하니까 보이더라고요. 하나씩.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 시간들이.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어머님은, 부모님은, 아버지는 그 젊음을 나보다 더 갈아 넣으셨을 텐데 내가 왜 고작 20대 날려먹은 거 가지고 그렇게 투정거렸을까? 너무 좀 후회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30이 넘어서야 좀 부모님을 존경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또 성경에서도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디모데전서 5장 8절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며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한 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갈라디아서 6장 10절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서 할지니라. 이런 말씀들을 읽으면서 아, 그래, 내가 한 절, 두 절 넘어가 보자. 그 정말 하나님과 기도로 믿음으로 그렇게 애걸복걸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거 넘게 해주세요. 이 말씀 넘어가게 해주세요. 하니까 제가 보지 못했던 모습들을 보여주시고 제가 이 말씀들을 하나씩 넘어갈 수 있게 또 뒤에서 밀어주시더라고요.
정말 하나님이 없었더라면은 저는 지금도 부모님을 미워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도 장녀로서 살아온 내 인생을 그냥 아, 희생당했다 라고 억울하게만 살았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보여주시지 않고 더 큰 행복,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 존재의 의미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부족하지 않고 결핍할 것 같지만 결핍이 되지 않는 그런 가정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그렇게 믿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잘 지켜내니까 이게 정말 알게 모르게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가족이 끈끈하게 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집에서도 전도할 때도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저희 가족 다 믿진 않아요. 형제들 다 믿진 않는데 그래도 이 말씀 하면서 아, 동생들한테 잘해야지. 아, 동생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나부터 잘해야지 하면서 이제 동생들 용돈을 이렇게 주죠. 그러면은 동생들이 고마워 이렇게 할 때 그래, 이거 예수님이 준 거니까 예수 믿어라 이러면 그 자리에서 아멘 이렇게 해요. <laughs> 그렇게 지금 여기서도 너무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저 천국에서 우리 가족들을 다 같이 보는 게 또 저의 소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그래, 저 천국에서 다 같이 보려면 이렇게 해야지. 믿음의 가정에 더 잘해야지. 부모님은 공경해야지. 형제들한테 잘해야지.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으로 그냥 하나 붙잡고 행동을 하는 게 이게 제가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좀 집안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거의 싸움도 잘 하지 않고, 싸움을 하더라도 뭔가 다시 성경에서 아, 내가 뭘 잘못했지? 다시 사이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찾아보니까 또 그 나름대로의 다 설명서가 다 있긴 있더라고요. 잠언 17장 17절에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보면서 아, 형제는 원래 그렇게 서로가 도와주는 거구나 또 깨닫게 되고, 그래서 동생들이나 아니면 뭐 오빠나 누군가가 힘들 때 정말 위급할 때 딱 도와주면은 그때 또 그 사이가 또 끈끈해지더라고요. 아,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족의 원리구나, 섭리구나 라는 걸 많이 깨닫게 돼요. 그래서 참 가정 안에서도 이렇게 말씀으로 이루어지면은 그게 끊어지지 않는 쇠사슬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 방송에서 정말 자극적인 소재들이 정말 많잖아요. 막 이혼 숙녀라던가 아니면 막 그런 너무 자극적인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이럴 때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의 가정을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잘 이끌어 가는 게 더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집에서 더 잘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의 이야기를 조금 마치려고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창세기 49장 22절 말씀이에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 말씀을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저는 요셉도 왠지 저인 것 같고 무성한 가지도 왠지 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성한 가지도 저인 것 같고, 근데 그 샘은 하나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샘 곁에 진짜 온전히 잘 버티고 잘 있으면 무성한 가지가 되고, 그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어서 이 담을 넘은 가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으로 이 말씀으로 붙잡고 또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의 노력으로 하려고 했으면 잘 안 됐을 텐데 진짜 샘 곁에 잘 붙어 있기만 해도 하나님께서 제가 상상치도 못한 일, 그리고 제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일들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샘 곁에 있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담을 넘은 가지는 주인이 없대요. 그래서 이 가지에게 열린 열매는 누구든 와서 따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나도 잘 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내 가지를 통해서 남들도 더 잘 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오늘 저의 간증을 마쳐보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일정이 더 남으셨을 텐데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하게 이 일정 잘 마무리되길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